안녕하세요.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. 오늘은 인천 미추홀구 도화동에 위치하고 있는 지금 위에 보이시는 세림팰리스 현장에 나왔습니다. 이 현장 세 동으로 되어 있고요. 백칠십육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올 투룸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 대신 거실도 크고 주방도 크고 방도 넉넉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이제 외부 한번 살짝 보여드리고 내부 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어, 내부 이제 설명드릴게요. 들어오시면 신발장 두 칸이 있고요. 지금 이쪽에 이렇게 가림막이 있는데 요거는 샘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전시품. 이제 들어와서 거실과 주방 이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거실 공간입니다. 거실 공간 여기 보시면 소파 자리 넉넉하게 잘 나오고요. 앞에 아트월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샤시는 좋은 걸 사용하셨네요. 엘지 지인 샤시를 사용하셨고, 이게 바깥에 창만 있네요. 현재 바깥에 창만 이렇게 돼 있고요. 밑에는 픽스 창으로 고정을 해 주셨습니다. 그리고 여기 앞에 한 칸이 더 들어올 거예요. 두껍고 넓은 크기의 샤시가 들어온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바로 위에는 캐리어 에어컨 이렇게 마무리 잘 해주셨고요. 지금 보시면 이렇게 넉넉한 크기의 거실을 설명드렸고요. 바로 옆에 넓은 크기 안방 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어, 안방으로 왔습니다. 안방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지금 중간방하고 거의 사이즈가 비슷합니다. 그러니까 두 개 다 안방으로 사용하셔도 아주 넉넉하게 사용이 가능하시고요. 별다른 특이사항은 없고 이렇게 샤시 이쪽으로 있는데 지금 요 블라인드 때문에 잘 안 보이실 겁니다. 근데 앞에 개방감 괜찮고 넉넉한 사이즈의 첫 번째 방이었고요. 두 번째 방 가기 전에 메인 욕실 설명 간단하게 드릴게요. 아, 지금 메인 욕실로 왔습니다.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지금 요 벽체는 화이트톤, 그리고 바닥은 그레이톤으로 타일을 마무리 해 주셨고요. 샤워기 이쪽에 잘 달려져 있고 선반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세면기 있고 여기 수납장까지. 근데 되게 크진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. 샤워하는 공간이 약간은 작은 것 같다고 말씀드리면서 바로 옆에 안방과 비슷한 두 번째 방 설명드리겠습니다.
두 번째 방으로 왔습니다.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지금 안방과 여기와 사이즈가 거의 차이가 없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. 남향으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사이즈가 넉넉하니까 안방에서는 부부가 사용하시면 되고요. 두 번째 방은 자녀방으로 아주 넉넉하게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침대, 책상, 옷장까지 들어가고도 남을 것 같은 공간, 요 두 번째 방이었고요. 바로 옆에 주방 가서 설명드릴게요. 아, 주방으로 왔습니다. 주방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넉넉하다. 이렇게 기역자로 아주 넉넉하게 잘 되어 있고요. 설명 한번 드릴게요. 보시면 신기하게 딴 데와 좀 틀리게 공기청정기가 요 위에 달려 있습니다. 주방 위로. 딴 데는 에어컨이 있거나 아니면 요게 있거나 그런데 여기는 에어컨과 공기청정기 두 개 다 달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시원함과 깨끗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쪽 보시면 냉장고 자리가 있고요. 어, 상부장 같은 경우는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 하부장은 그레이 톤으로 쫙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기역자 주방으로 되어 있어서 주부님들 동선 아무런 걱정 없이 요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쪽 조금 아쉬운 건 뭐냐면은 이 하이라이트가 이 구짜리라는 거, 요게 약간 아쉽고요. 바로 위에는 한샘 정품으로 후드가 잘 달려져 있습니다. 수납장 같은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수납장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어, 이쪽 자리는 식탁 자리인데 요거는 견본품이니까 요렇게 알고 보시면 되고요. 이쁜 식탁 넣으시면, 어, 더욱더 이쁜 주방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바로 옆에 다용도실 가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. 어, 다용도실로 왔습니다. 다용도실이 생각보다 넉넉합니다. 어, 생각보다 넉넉하고 보일러는 나비엔 보일러 일 등급 사용하셨습니다. 여기는 세탁기 놓으시면 되고요. 이렇게 환기창도 아주 넉넉하게 잘 되어 있으니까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나가서 마무리 져드리겠습니다. 마무리 해드리겠습니다. 이 현장 세 동으로 되어 있고, 그리고 백칠십육 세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올 투룸으로 되어 있습니다. 우선 교통을 설명드릴게요. 교통은 요쪽으로, 요쪽으로 도보 한 사, 오 분 거리에 도화역이 있습니다. 도화역이 있고 현장 바로 옆쪽에는 도화아이씨, 경인고속도로 도화아이씨를 손쉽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이제 학교 같은 경우는 바로 앞에 도화초등학교가 있고요. 버스를 타시고 두 정거장 정도 가면은 중학교까지 이용할 수 있다는 거 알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생활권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요 주변에는 어느 정도 생활권, 병원이라든지 은행 요런 건 다 갖춰져 있는데 차량으로 십 분 정도 이동하시면 구월동 로데오 거리로 가실 수 있습니다. 그쪽으로 가시면 홈플러스, 그리고 롯데백화점, 뉴코아울렛 이렇게 다양하게 생활권 즐길 수 있고요. 영화관도 있다는 거, 인천 고속버스 터미널까지 배치되어 있으니까 교통망도 괜찮고 주변 생활권도 괜찮다. 어, 지금까지 인천 미추홀구 도화동에 위치하고 있는 세림팰리스 현장에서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